식물을 키우면 키울수록 마음에 쏙 들게 풍성하게 자라나는 애들이 있는 반면 쇠락의 길을 무한히 <laughs> 저점으로 치닫고 있는 식물도 있습니다. 어떤 식물이 천재식물 <laughs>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고 어떤 식물이 차마 눈을 마주치지 못할 정도로 참혹한 길을 걷고 있는가, 그리고 어떤 식물들이 중간 정도 성적으로 모범생 역할을 하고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영국에서 키우고 있기 때문에 한국과 환경이 다를 수 있어서 또 개인적인 제가 키우는 성향에 따라서 다를 수 있으니까 3년 전후를 비교해 가며 어떤 성장이 있었는지, 월등했는지, 어떤 식물들이 속썩였는지 <laughs> 그런 것들 낱낱이 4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쇠락하는 식물입니다. 학생으로 치면 날라리, <laughs> 타락천사, 문제아들, 속을 엄청 썩이고 집 나가버리는 <laughs> 그런 애들입니다. 말해 뭐해, 칼라데아 대표적으로 있죠. 칼라데아는 하락세뿐만 아니라 정말 저 무덤에서 <laughs> 지하세계에서 머물고 있는 수많은 칼라데아들이 있습니다. 코코넛 야자도 있죠. 하지만 칼라데아 대표적으로 제가 현재까지 키우고 있는 칼라데아가 오르비폴리아입니다. 그리고 크테난테 있고요. 칼라데아 오르비폴리아는 정말 구출해온 거, 정말 화려했던 시절이었던 애, 정말 허약체질 <laughs> 분리했던 애들도 구출해온 애도 그렇고 다 상태가 메롱 메롱메롱합니다. 옛날 리즈 시절의 모습은 정말 온데간데 없고 이거를 꾸준히 잘 키우는 사람이 있는지 몰라 있는지 몰라. <laughs> 그리고 크테난테도 얘가 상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화려함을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어요. 칼라데아 중에 쉬운 측에 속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습니다. 마란타 결국 사망 선고를 당했습니다. 한 3년, 유통기한이 2, 3년 되는 것 같아요. 얘가 계속 잘 자랄 것 같더니 어느 순간 팽 하고 <laughs> 토라져 버리는 거 있죠. 마란타로 가는 시선을 피하고 싶을 정도로 힘들어 했었는데 결국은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알로카시아 웬티가 제가 제일 처음 들였던 식물 중에 하나거든요. 죽어가는 애 살려가지고 애지중지 잘 키웠는데 결국은 이렇게 초라하게 잎 한 장 남기고 번식한 애 그나마 잎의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알로카시아 쉽지 않습니다. 쇠락의 길을 너무너무 심하게 가고 있다. 하지만 산소 호흡기 <laughs> 끼고 있는 그런 상태. 싱고니움이 이거 쉽다고 하거든요. 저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조그만 거 들여와가지고 예쁘게 잘 키웠어요. 그런데 점점 얘가 이렇게 길게 길게 잎이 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경으로 바꿨더니 수경으로 하자마자 뿌리는 조금 흰 뿌리들이 나오지만 새 잎들이 나오지만 기존 잎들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흙으로 옮겨서 얘는 리셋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부흥하는 식물, 천재의 식물들. <laughs> <laughs> 제 사랑, 제 애정, 제 관심을 차지하고 있는 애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첫 번째, 홍콩 야자예요. 홍콩 야자는 제가 최애 식물입니다. 현재까지. 물론 지금 깍지벌레 습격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관 안 해. <laughs> 얘는 벌레가 먹어도 상관없이 하엽도 없이 정말 꿋꿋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키가 커가지고 제가 커팅 번식을 했는데도 커팅한 자리에서 새잎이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커팅한 애도 뿌리를 잘 내려서 추가로 나무 한 그루가 더 생길 예정입니다. 국민식물 몬스테라. 얘는 그냥 번성할 수밖에 없어요. 모체도 엄청 컸는데 이렇게 번식한 것만 한 4-5개 됩니다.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고 뿌리 무름이나 벌레나 상관없이 <laughs> 무뚝뚝하게 잘 큰다. 성장 정말 두세 배 된 것 같습니다. 와, 여인초 Bird of Paradise 너무너무 크게 잘 크고 있죠. 이거는 그냥 괴물 성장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보다 3배 이상 크고 있습니다. 번식한 것도 꽤 잘 자라고 있고요. 여인초는 공간이 허락되는 분들만 추천을 드립니다. 너무 크거든요. 이것도 국민식물 스킨답서스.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좀 얼음하고 되게 오래 있었거든요. 얘 안 크는 애인가? 왜 나만 못 키우지? 그랬었는데 얘가 어느 순간 부지불식간에 보니까 긴 머리 돼 있는 거죠. <laughs> 숏컷으로 들어왔는데 긴 머리가 흐드러져서 얘도 꽤 번식을 많이 했습니다. 커팅 번식도 잘 되고 보스턴 고사리 그리고 아비스 고사리 다 잘 크는 애들이에요. 보스턴 고사리는 적응을 잘 하자마자 얘는 그냥 물 많이 줘도 되니까 뭐 과습도 염려 없이 아주 잘 자라더라고요. 정말 기대되는 유망주입니다. 나비란 이거는 그냥 번식 1등이죠. 1등. 그래서 개수로 치면 얘가 제일 많다. <laughs> 30개 정도 벌써 번식을 한 것 같네요. 다육이, 뭐 다육이는 그냥 잘라가지고 꽂으면 납니다. 얘는 그냥 계속 자라고 있어요. 어떨 때는 좀 처치 곤란이다 뭐 이런 마음까지 들 때가 있네요. 구독하면 좋은 일이. 반에서 있잖아요. 매력은 그렇게 있지 않지만 우등생인 애들, 모범생, 반장. <laughs> 중소기업급 되는 식물들입니다. 고무나무 있죠. 대표적으로 벵갈 고무나무, 떡갈 고무나무, 버건디 고무나무, 수채화 고무나무 키우고 있거든요. 아, 벤자민 고무나무도 있는데 벤자민 고무나무는 조금 여기서 번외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고무나무들은 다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다. 하지만 급성장은 아니다. 믿음직한 식물이고요. 그리고 드라세나류들도 마찬가지죠. 드라세나 마상게아나 그리고 드라세나 마지나타 다 너무 잘 크는 애들입니다. 얘네들은 과습만 아니면 적당히 큰다. 하지만 얘는 밑에 하엽이 많이 지거든요. 그 위에 새잎들이 많이 나오니까 성장이 꾸준히 되고 있어요. 하지만 급성장은 아니기 때문에 공간에 제약이 있으신 분들은 요 드라세나류 추천드립니다. 유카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빨리 성장하지 않아요. 하지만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커팅해서 번식도 아주 잘 되죠. 이것도 모범생, 모범식물이다. 러브체인은 어려울 줄 알았거든요. 어려울 줄 알았는데 그냥 꾸준히 얘도 머리가 길고 있어요. 머리 있잖아요. 기네스북에 <laughs> 들어갈 판이에요. 지금 너무 너무 머리가 길어가지고 제가 믿음이 생겼죠. 이 식물에 대한 믿음이. 스파티필름은 성장이 부각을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얘도 견고한 식물 중에 하나라 여기에 넣어줬고요. 자주 삼색 달개비가요, 성장은 하고 있는데 저는 조금 힘듭니다. 이 식물이 끝으로 갈수록 잎이 마르고 계속 커팅을 해줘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어느 순간 되면 얘가 좀 힘들어해요. 고무나무나 이런 거에 견주기에는 쇠락하는 식물에 넣고 싶어. <laughs> 하지만 성장은 꾸준히 하고 있고 번식도 잘 되기 때문에 모범생에 그래도 꽂아줬습니다. 그럼 과연 얼음! 아무것도 안 하는 그 존재감 없는 학생 있잖아요. 그냥 뒤에 그림자처럼 있는 사람들. 좀 놀랍게 아레카야자를 넣어줬어요. 아레카야자는 왜 그러냐면 성장을 잘 합니다. 성장을 잘 하는데 얘는 털갈이 같은 거래요. 털갈이. 그래서 어느 순간 막 잎이 노래지고 그러고 나서 새 잎이 막 나와요. 그리고 또 잎이 지고 이거를 반복하니까 사이즈는 거의 얼음 상태란 말이죠. 그래서 아레카야자는 드라마틱한 성장이 없다. 뭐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하지만 얼음 상태로 건강하게 있다. <laughs> 거의 20대에 머물러 있어요. 20대 식물이. 염좌도 물을 조금 덜 줘서 그런가 저는 성장이 거의 멈춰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요 사이즈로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만족스러워하고 있고요. 산세베리아 뭐 대표적인 얼음식물 <laughs> 얼음공주, 얼음공주. 성장이 정말 느립니다. 얘는 뭐 그 상태 그대로 있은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또 마찬가지로 금전수도 성장이 더디기 때문에 급성장이 필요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금전수 추천드려요. 저는 하나를 세네 개로 쪼갰더니 오히려 정말 더 안 크네요. 그리고 팔손이 나무가 얘가 좀 벌레에 취약하고요. 그리고 성장이 좀 더딥니다. 팔손이 나무는 앞마당에 심어줬어요. 얘는 실내에서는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선인장 뭐 대표적으로 얼음식물이죠. 얘는 뭐 그냥 <laughs> 가만히 있는 애. 존재감 없이. 이렇습니다. 4개의 카테고리로 부흥하는 애, 쇠락하는 애, 중소기업급 되는 애, 존재감 없이 가만히 얼음하고 있는 애들 이렇게 나눠봤어요. 제 경험상은 이런데 여러분들은 어떤 식물이 잘 크고 어떤 식물이 힘들었었는지 궁금합니다. 의견 댓글 많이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댓글을 볼 때마다 참 기쁘고 여러분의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제게 리샤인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식물들과 즐거운 삶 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리샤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